자, 이제 이번 시간에 그 수업할 내용은요, 저희가 이 EC2 instance라는 놈을 실행을 했잖아요. 이제 EC2 instance를 실행을 하게 되면 오늘 또 이제 껐다 켤 거예요. 껐다 켜면은 이 IP 주소가 바뀌어요. 자, 그러면 저희가 다음 주에 뭐 만약에 저는 이제 제 도메인명이 이거 KR입니다. 자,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사람들이 이제 IP 주소로 외워서 들어온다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자, 아까 여기 public IP 주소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다음 주에 Route 53이라는 또 그 서비스가 있어요. Route 53. 뭐 왜 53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DNS 서버예요. 여기다가 저는 뭐를 등록할 거냐면, 자, 이 IP 요 이제 도메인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서울 it.p.kr로 이렇게 만약에 root로 들어왔다 면 43.206.162.245 이렇게 이제 IP 주소를 매핑을 해 놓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다음부터 이제 아까 IP 주소를 막 주고 세팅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되겠어요? 힘들지, 그지? 근데 내가 이렇게 해서 이게 세팅해 놨어요. 근데 다음에 여러분들 껐다 켜면 어떻게 돼? 이게 바뀌죠? 그러면 이게 서비스를 못 하는 거예요, 이게. 자, 그래서 이제 100% 우리 학원도 마찬가지예요. 다 이제 도메인명이 있는 그런 다 서버들은 다 IP 주소를 고정으로 씁니다. 자, 아마존에서도 이거 자꾸 바뀌는 건 돈을 안 내. 왜? 내가 끄는 순간 이 IP는 다른 사람들이 쓸 수 있기 때문에 IP 주소 10개만 있어도 뭡니까? 아마존 입장에서는 100명한테 서비스할 수도 있어요. 왜? 동시에 100명이 다 쓰면은 뭐 안 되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풀처럼, 그래서 이 고정 IP가 아닌 그냥 이런 그 유동 IP라고 해요. 유동 IP. 자꾸 바뀌어. 우리 학원 IP도 자꾸 바뀔 수 있어요. 아, 우리 학원은 안 바뀝니다. 자, 우리는 고정으로 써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고정 IP를 쓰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기 보세요. 여기 탄력적 IP라는 그 여기 이제 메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탄력적 IP. 그래서 네트워크 경계 그룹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나오네요. Northeast. 자, Northeast, Asia Pacific. 자, 아까 저는 그 도쿄를 정해서 쓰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서울 거는 제가 다 모르고 날려버렸어요. 자, 여기서 이제 태그는 필요가 없고요. 태그는 필요가 없고 할당을 클릭을 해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제가 고정으로 쓸 IP 주소예요. 제가 이거 쓰는 순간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중지 이런 게 없어요. 이건 중지가 없어요. 이거 이제 무조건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돈 내야 돼요. 자, 그러면 요거를 선택을 할게요.
자, 뭐라고 제가 뭘 할 거냐면요. 그 탄력적 IP 주소 연결이라고 그래서 아까 EC2 같은 경우에는 IP 주소가 맨날 바뀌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EC2와 연결을 시켜주는 작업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instance가 있네요. 자, 이게 서울 IT 도크죠. 이렇게 해서 자, 요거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연결을 눌러요. 자, 뭐 원한다면 이제 내가 또 이 IP를 다른 놈하고도 내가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연결. 자, 이렇게 하면요. 이게 아까 이게 이제 public IP 주소로 이제 이거 내가 고정적으로 쓰는 거 이제 안 바뀌어요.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 와보시면 자, 이제 요 놈한테 가볼게요. 어떻게 씁니까? 이제 아까 바뀌었죠? 아까 제가 할당한 IP 주소로 이제 제가 아무리 내렸다 올리고 내렸다 올려도 얘는 더 이상 안 바뀌는 거죠. 이렇게 해놔야 제가 나중에 다음 주에 이제 그 라우트 53이라고 해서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 도메인명하고 이 IP 주소는 바뀌면 그지? 나의 서버에 세팅되는 이 IP 주소가 바뀌어버리면 내가 거기다 연결해놔도 연결 못해도 다음에 바뀌어 있으니까 이렇게 물론 뭐 다음 주 여러분들이 수업을 할 때만 이제 EC2를 안 끄고, 자, EC2를 안 끄고 IP 주소 동적으로 하나 할당 받았잖아요. 껐다 켜면 다시 바뀌겠지만 그럼 끄지 않고 뭐 수업만 한다 그러면 이제 이걸 라우트 53에다가 연결을 시켜가지고 테스트 하는 거지. 근데 정지시켜요. 그럼 이제 다음날 해보면 안 되겠죠? 또 바꾸면 돼. 그래서 이게 학습 목적으로 할 것 같으면 굳이 이거 요거 Elastic IP라고 그래요. Elastic IP. 이제 이거 AWS 아마존에서 쓰는 개념입니다. 탄력적 IP. 와 탄력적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고정적인데 그지? 탄력적인 게 아니고. 어떤 이게 이제 한 달에 한 1,000원 정도 나와요. 1,000 얼마. 한번 여러분들 또 저한테 혹시라도 불만하면 안 되기 때문에 무섭다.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그 요금이 얼마 나오는지. 제가 알기로는 한 1,000원인가 이렇게 나와요. 자, 그래서 뭐 요거를 Elastic IP를 설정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이제 탄력적 IP, Elastic IP 또 이거 수업을 마치.